그러나 성경에서 하는 얘기는 모르는 게 죄입니다. 거부한 건 알았는데도 거부했으니까 더 큰 의지가 포함된 죄라고 생각하지만 모르면 그것도 죄입니다. 이방은 몰랐습니다. 약속 밖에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해하는 식으로 얘기하자면 관심 밖에 있었는데도 구원을 얻었다면, 우리가 하나님에 대하여 관심이 없었고 하나님이 우리에 대하여도 관심이 없는 것처럼 보였는데 구원을 얻었습니다. 관심을 가졌던 이스라엘은 그들이 거부했다고 해서 그것으로 끝인가? 그 얘기죠. 그래서 이제 길게 얘기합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듯이 이방인들아, 너희가 얻은 구원이 이스라엘이 배반해서 얻어진 것이라 라는 이유로 너희는 보다 나은 조건에 있다고 생각하지 마라. 그건 은혜 위에 선 것이다. 너희가 완전히 은혜 위에 선 것 같이 이스라엘의 거부가 하나님의 은혜를 방해할 수 없단다. 그래서 31절에 보는 바와 같이 이와 같이 이 사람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니 이는 너희에게 베푸시는 긍휼로 이제 그들도 긍휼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은혜와 긍휼에는 조건이 없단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 하심이라. 여기가 그래서 풀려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사람을 순종하지 아니하는 가운데 가두어 두심은 모든 사람에게 긍휼을 베풀려고 그랬답니다. 우리의 실력으로 읽으면 이렇게 들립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순종하지 못하도록 어떤 굴레에 가둬놓아 긍휼을 베풀어 자랑하려고 하셨다. 그렇게 들립니다. 제 국어 수준하고 여러분 국어 수준하고 비슷할 것입니다. 우리가 사는 세상은 이런 글을 쓰면 딱 그렇게 들립니다. 그러나 이 말은 그런 의미가 아닙니다. 인간의 불순종이라는 것, 조금 더 적극적으로 선택이라는 것은 그 선택이 창조의 영역을 벗어나지 못합니다. 선택은 이것이냐 저것이냐고 할래 말래, 좋아 싫어이지 창조같이 무엇을 만들어내는 실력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은 너희가 내 말에 순종을 할래 안 할래는 존재론적 권위와 창조 세계 속에서는 대등한 충돌을 할 수 없는 차원의 차이가 있단다. 내가 너희 모두를 불순종 가운데 안고 있는 자란다. 난 그 위에 존재란다. 너희가 순종했느냐 불순종했느냐가 내 창조와 의지와 결국을 막을 차원에 있는 문제는 아니란다 그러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약간 분할까요? 왜? 선택이란 우리의 자유거든요. 인간에게 준 자유. 그건 우리의 인간된 고유한 권리며 무한한 선택 아닙니까? 그러니 지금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무엇을 선택할 수 있습니까? 실존주의자들이 기만한 것이죠. 허무와 자폭을 선택이라는 걸로 기만했지요. 선택을 하고 있으면 마치 가치가 있고 마치 의미가 있는 것처럼, 선택할 수 있는 건 아무것도 없는데, 있는 것 중에서 할 수밖에 없는데, 인간이 할 수 있는 최고의 선택, 안 사는 거죠. 그게 무슨 창조며 의미며 가치예요? 살 것인가 말 것인가가 최고의 선택인데, 열심히 살래 게으르게 살래, 이리 갈래 저리 갈래, 참을래 말래 밖에 없는데 그게 무슨 선택이 전부인 것 같지. 창조 내에 있는 것인데. 그래서 자유란, 선택이란 성경에서는 순종과 연결이 되죠. 어느 길을 선택하느냐가 자유에 속한 문제랍니다.